안녕하세요. 전북 문화콘텐츠 메타버스 전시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해당 플랫폼에서는 전북 지역 콘텐츠 기업의 콘텐츠 영상, 진흥원 홍보 영상, 전북 14개 시군의 관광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해당 플랫폼 이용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간편하게 회원 가입하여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성인, 어린아이 총 4명이며 캐릭터의 외형을 기호에 알맞게 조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플랫폼 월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하고 월드로 입장하면 랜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우측 랜드 중 원하시는 이미지를 클릭하면 해당 장소로 캐릭터가 위치하게 됩니다. 저는 전북 메타버스 전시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잠시 아이메타버스 플랫폼을 소개하면 웹 3.0 기술을 기반으로 AI 학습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시관을 둘러보기 전 간단한 캐릭터 조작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전시관에서는 전북 콘텐츠 기업 5곳과 전북 콘텐츠진흥원 주요 사업 5곳의 홍보 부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 부스마다 콘텐츠 영상 및 홍보 영상이 있는데 잠시 구경해보겠습니다.
저는 황동현이라고 합니다. 아까 찬성.
와, 외국 같다, 여기.
집사야, 눈부셔. 얼른 돌아가자.
오, 안에 엄청 좋다.
나는 미래를 가꿉니다.
나는 빈틈을 메꿉니다.
필요한 장비도 창작자라면 누구나 대여 가능합니다. 창작자를 위한 열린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관람을 다 했으면 이제 전북 14개 시군의 전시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14개 시군 지역 관광지로 이동할 수 있는 로비입니다. 입장 전 앞에 보이는 버추얼 휴먼의 기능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버추얼 휴먼의 느낌표를 향해 다가가면 안내말과 AI 챗봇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퀘스트를 관리하는 메타휴먼입니다.
뿐만 아니라 14개 시군 지역의 보물찾기 게임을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물은 각 14개 지역의 별 모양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모두 수령할 시 1000코인 획득 가능합니다. 코인을 통해 좌측 메뉴 샵에서 옷, 헤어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 있는 검은색 바를 통해 캐릭터가 여러 모션을 취할 수 있는데요. 모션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각 시군 포털 앞에는 관광지에 대한 안내문이 있는데요. 느낌표를 클릭해 확인해 봅니다. 입장하게 되면 각 포털 앞에 마찬가지로 AI 버추얼 휴먼이 위치하고 있으며 AI 챗봇 기능을 사용하여 각 지역의 관광지에 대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럼 AI 챗봇을 통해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질문에 답하는 AI 챗봇입니다. 고창군에는 여러 음식점이 있습니다. 몇몇 음식점은 용궁 맷집, 모양성 숯불구이, 삼장회관, 우리풍 천장어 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는 지역 상점에 입장할 수 있는데요. 옆에 두 개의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상점의 URL로 연결됩니다. 조작키 F2 및 우측 상단 드론 모양을 누르면 드론 모드가 활성화되는데요. 스페이스를 누르면 높이 비행, Shift를 누르면 낮게 비행 가능합니다. 드론 시점도 사용자가 선택하여 비행할 수 있습니다. 드론 모드를 통해 14개 시군의 관광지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보물도 한번 찾아봐야겠죠? 마침 저기 보물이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14개 시군의 관광지를 빠르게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전북 메타버스 전시관에서는 14개 시군의 대표 관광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전북 메타버스 전시관을 체험해보세요.